그 희한한 과자.
얘는 맛이 다른가 보네요.
얘는 좀 더 프리미엄한 거. 응. 아, 이것도 하나 샀었어. 섞여서 그렇지. 그때 먹을 때.
細い体なのに似合わずというか、なんというか、細いからってことじゃないけど。あんま気にしないで吉村さん何でも着てますよね。それは勇気。何を言ってる。あの彼女はね、面白い
명란젓?
명란젓하고 태국 건과자로.
명란젓에 저거 칠천 원짜리. 오케이? 응, 그렇게. 맛 비슷해. 여기서 계산 이쪽. 에? 고각해? 고각해.
それは勇気。何を言ってる。あの彼女はね、面白い能力があって、予知能力があるんですよ。いや、そんないいもんじゃないですけども、あの私ね、
응, 아까 이게 그거에 좀 싸는 거.
それのね、手がね、動いたんですよ。見ちゃう。喋ってるうちに、お人形がすごい可愛がってるんですよ。
아, 그래서 싸는 거구나, 하나가.
お人形置いてないでしょうね。大丈夫かしら。そう、ミキちゃん、とにかくじゃあ歌ってくださいね。ちょっとそのことに関して後ろでまた話し合っておりますから。ではお願いします。
아, 퍼스트 백프리.
이게 はい。
아, 하나는 공짜. 응. 팔백삼십구.
紙袋は
샘물로 이천 엔인데 안 돼, 필요 없어.
購入されますといちまいにじゅうにえんになるんです。
아니야, 필요 없어.
大丈夫です。
아, <laughs> 진짜. 자체가 포장, 지금 자체가 포장이야. 아름다운 것도 싸지 마.
아니, 종이 저 포장 왜 이렇게 비싸요?
아, 이게 더 멋있잖아. 오리지널이 뭣도.
뭐 그렇긴 한데.
여기 동전을 들고 있을게. 이제 동전 여기 튀어나왔으니까 동전으로 계산하지. 잔돈이.
형 필요하다면서.
응, 아까 전에 삼백 필요하긴 해. 아, 나한테 주고. 영수증.
아리가또.
아, 도지마. 됐지. 니기타 그건 됐고. 여섯 시 만에.
하프 있으면, 아, 아니다.
바쿠움 케이크랑
할 리가 없어.
준 얘기했던 치즈케이크 얘들 전문적으로 하는데 먹어봤는데 그냥 그냥 그네. 내 냉장에서 못 가져가고 저거는. 이거 알지?
삼 세트 팔았구나. 아예 저기서 하나 샀다.
아니, 다 똑같으니까 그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. 이거 만두 못 사가. 그 고고고 만두 알지? 오사카. 거기랑 비슷한 거 이쪽에.
에이, 이거나 사다 줬어.
이거는 센베이, 얘는 새우맛.
그래. 그러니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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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사다 줬어.
이건 그래가 오사카 풍로, 아래가 오사카 풍로 구구구랑 비슷한 찐빵. 부다가 귀엽네.
아마, 아마.
부타마.
여기는,
여기서 하나 사. 필요 없어?
여기는 뭐 다른 거, 식품이 아니라 다른 거 파는
아, 저기는 마트. 형이 저기서 술 사가지고 와서.
술만 팔아, 그거 뭐 먹을 거 식재료 팔아요?
아니, 그냥 마트 다 팔어.
그럼 형 저기 한번 가볼까요?
낫또부터 다 팔어.
물건 같은 거 이게.
그냥 일반 마트.
아, 식자재?
식자재 마트. 음, 나 식자재가 그냥 슈퍼마트, 이마트, 홈플러스.
응. 에이, 진짜 안 되겠네.
그런 스타일, 홈플러스.
안 되겠다.
이마트 홈플러스고, 아까 히요코 사, 히요코. 히요코 저 집밖에 없어.
됐어요, 됐어. 됐어요, 됐어. 안 살 거예요. 이것만 해도 이미 돈 많이 썼, 이만 원 썼는데.
저거 거야. 아니, 히요코 그거,
그래요, 우리, 우리가 먹게요?
아니, 히요코 거기서 한 번도 안 봤을 거 아니야.
아유, 괜찮아요. 알아서 하겠죠.
아니, 스몰, 아, 스몰 사이즈가 있어. 저번에 사준 건 세 마리짜리고.
남, 남의 집에 지금 뭐, 돈 그렇게 많이 써요. 돈
와타시 시간 물어봤으니 시간 물어본 금액은 해줘야지. 어디 갔죠? 소코데스까? 고코데스까? 헤헤헤헤헤.
아유, 싼 것도 아니에요. 비싸잖아요.
뭐가?
그거.
뭐가? 아, 예.